장난감을 원가의 20%의 이익을 붙여 팔았다. 이러죠. 원가에. 근데 이제 물건이 이제 안 팔린 거예요. 좀 비싸게 여겼던 모양이네, 소비자들이. 그래서 판매 가격을 A% 이상 B% 이하로 할인하여 이익이 원가의 8% 이상 16% 이하가 되게 하려고 한다. 이래놨죠. 그럼 이익이 원가의 8% 이상이란 말은, 자, 생각하면 이 원가를 만약에 A를 해봅시다. 원가를 A1 이랬지. 원가에 그 다음에 8% 이상이 붙어버리면 이렇게 되죠. 자, 이거 하나만 하면 돼. 옆에 거는 그냥 할 수 있죠. A1에 이렇게 100분의 8로 할까? 이거는 100분의 8A 이렇게 되는 거고, A에 1 플러스 100분의 8. 그죠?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물론 또 다르게 하게 되면 A에 100분의, 그죠? 108이 된다. 이렇게 되죠. 이게 바로 이 개념. 그러면 16%가 붙는다면 이렇게 되겠네. A에 100분의 116이 되네. 그죠? 이런 식으로 고치게 됩니다. 어쨌든 이 사이로 되니까 일단 두고, 일단은 이렇게 되고 100분의 108 이상, 그 다음에 A에 100분의 116 이하가 됩니다. 자, 이게 뭐죠? 이게 이익이 발생하기 위해서의 이익을 붙인 가격이 되죠. 이익을 붙인 가격이 되겠죠. 맞습니까? 이익을 붙인 판매 가격입니다. 이익이 아닙니다. 이익을 붙인 판매 가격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할인 판매가가 들어와야지. 그죠? 이게 이제 그 팔았더만은 요거 그 판매 가격이, 그죠? 요 이익을 붙인 판매 가격 사이에 있으면 되잖아. 그렇죠, 그죠? 그럼 이 안에 사이에 들어가는 게, 자, 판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원가에 처음에 20%를 붙였잖아요. 그죠? 이게 판매 가격이잖아. 맞죠? 원가에 20% 붙였다. 자, 원가에 20% 붙이면 A에, 자, 되죠? A에 100분의 120을 하시든가 아니면 A에 그쪽 안 되면, 그죠? 1 더하기 0.2, 어차피 이게 근데 A 1.2, 요거 A 100분의 120, 요걸로 이제 다 고친 거예요. 그냥 요렇게도 한번 해보자 이거죠. 자, 이렇게 되죠. 100분의 120이 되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안 팔려서 뭐했죠? A% 이상, B% 이하로 할인을 했는데, 이때 할인가를 우리 이거 X 프로로 하자 이거지. 할인을 X 프로 했다 해봅시다. 그럼 이거 어떻게 되죠? 여기서 1 마이너스 100분의 X가 되죠. 또 여기서. 됐습니까? 그게 이 사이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계산하는 일만 남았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양쪽에 다 A를 나눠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100을 곱할까? 100을 곱하게 되면은 좌변은 108이 되고, 그 다음에 저기는 120. 120이 됐는데 이렇게 곱합시다. 120 마이너스 그 다음에 1.2x 이렇게 합시다. 그 다음에 116이 되죠. 그 다음 120을 좌우에 좌변 우변 다 빼게 되면 이거는 마이너스 12 이상 마이너스 1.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4가 되죠. 됐죠? 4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또 더하게 되면 자, 바뀝니다. 위치가 바뀌어요. 요렇게 4 이렇게 되고 1.2x 되고 12 되죠. 그 다음 1.2를 요거를 10분의 12로 고치게 되면은 2, 5, 10, 5분의 6이 되죠. 그죠? 5분의 6. 5분의 6이 됩니다. 양쪽에 그러면은 6분의 5를 다 곱하면 되겠네요. 그죠? 6분의 5를 다 곱하게 되면은 6분의 20, 그 다음에 여기는 x가 되고, 그 다음에 6분의 5를 곱하면은 6분의 60, 뭐 이런 식으로 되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일단은 뭐 이제 여기는 10이 되고 여기는 3분의 11이 되죠. 그러면은 뭡니까? A 프로 이상 B 프로 이하. 자, 3분의 10%, 3분의 10% 이상 10% 이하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A에 해당되는 거는 3분의 10, B에 해당되는 거는 10. 그래 놓고 3AB, 3 곱하기 A는 3분의 10, 그 다음에 B는 10. 이렇게 하면 100이 됩니다.